안녕하세요. 돈 되는 부동산 생활 돈부생티비입니다. 오늘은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건물 하나 소개해드립니다. 건물은 지상 일 층, 지상 오 층이고요. 임대보증금은 삼억 오천만 원, 월 임대수입은 오백칠십만 원, 매매가는 십사억입니다. 수익률로 보면 육 퍼센트가 넘는 수익성 원룸 건물입니다. 바로, 어, 여기인데요. 여기는 응암역에서 뭐 한 오 분 정도, 어, 새절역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리지 않는 역세권에 있는, 어, 원룸 건물입니다. 또한 이, 요, 요게 불광천인데요. 불광천 밑으로 요렇게는 또 운동하는 코스가 있습니다. 조깅도 되고 아주 서울에서 유명한, 어, 조깅 코스가 됩니다. 또 자전거 코스도 있죠. 어, 요쪽으로 쭉 자전거 코스를 따라가면 아, 월드컵 경기장 한강, 어, 한강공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길도 연결되어 있어서 아주 살기 좋은, 아, 원룸 건물이라서 공실이 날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. 어, 바로 요 건물입니다. 요 건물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으로 형성되어져 있고요. 방이 총 이십 개입니다. 이천십 년도 지어져서, 어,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, 어, 불광천이 있어서 운동하기도 좋고, 어, 여기 지금 조용하고 살기도 좋은 원룸입니다. 어, 건물 상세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. 위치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대지는 백삼 점 사 제곱미터, 연면적 이백팔십칠 점 오이 제곱미터, 주 용도는 근린생활이고요. 어, 용도는 준주거지역에 있습니다. 어, 지상 일 층, 지상 오 층이고요. 이천십 년도 오월 삼십일일 날 지어졌습니다. 임대보증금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월 임대수입은 오백칠십만 원 나옵니다. 매매가는 십사억입니다. 십사억이니까 임대보증금을 빼면 한 십억 정도가 있으면 월 임대수입 오백칠십만 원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준주거지역으로 공실 염려가 없습니다. 공실 염려는 전철역에서 가깝기 때문에, 어, 아주 공실 염려가 없고 또 살기도 좋은 지역입니다. 지가 상승도 기대되며 수익률이 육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. 돈 되는 부동산 생활 돈부생티비에서는 돈이 되는 부동산 매물을 계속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. 좋은 매물을 갖고 계시거나 빨리 매매를 하셔야 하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